한 번은 나태리, 한 번은 나태리 우리 찾기 소개도 못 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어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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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어? 근데 스페셜 커튼? 어 뭐야? 어? 어 뭐, 뭐야? 뭐야? 어? 퇴근 안 해요? 스페셜 커튼 콜안 해? 아 어, 그거 오늘 옥진 오빠가 안 돼요. 자 갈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어, 그쪽으로 간다고? 네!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영호야 마이크는 떼고 가야 돼. 빨리 하자. 우리도 퇴근해지분이갔다 <laughs> 이따가 보이기만 해. 알았어. 알았어. <웃음> <웃음> 주고, 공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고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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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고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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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고 주고, 주인 주고, 주고, 주일을고주해 오늘도 고 주고, 어얘 얘는 리 얘는 고 네. <laughs> 내 이름이 뭐라고? 오 목소리가 이름 안돼. 또 해봐. 내 이름이 뭐라고? 내 네. 그 정문 됐어야지. <웃음> <웃음> 우리 또 다시. 들어라 우리 아직 안 끝난. 그 계속 할 거야? 들어오라 그럴 수도 없잖아. <laughs> 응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<laughs> 맨날. 아니 왜 이렇게 화가 <laughs> 안 끝났는데 <말>, 맨날 우리 사 들고 해야 돼. 맞다. 고